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건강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 윤미향과 정대협 사건은 한국 사회의 좌파 시민단체의 추악한 민낯을 끊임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들의 충격적인 친북활동, 위안부 할머니들을 이용을 해서 친북활동을 벌이고 또 많은 돈을 모금을 하고 이 전교조 민노총 이런 단체들의 설립 취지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친북활동의 단체를 동원을 했던 것, 이런 맥락의 연장선상에 위안부 할머니들의 정대협이 있었다라는 충격적인 사실, 또 이 원로들의 입장문이라고 하는 정대협 초창기에 활동했던 원로들의 이름을 팔아서 또 입장문을 조작을 한 것으로도 드러났습니다. 이런 끊임없는 이 추악한 위선, 이 정의연, 정대협의 후신이죠. 정의연은 해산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추악한 실상을 완전히 파헤쳐서 국민들에게 진실을 알릴 존재는 검찰밖에 없습니다. 업무상 배임, 개인 횡령, 이런 윤미향의 의혹을 철저하게 파헤쳐서 이 법의 심판대에 세워야 됩니다. 그저께 정의연이 발표한 그 원로들 12명의 입장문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조작된 걸로 드러났습니다. 그 12명의 원로 중에서 이 핵심 중의 핵심, 정대협을 만들었던 윤정옥 이화여대 명예교수, 이 교수가 이 조선일보와의 통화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내 이름으로 입장문이 나갔느냐? 그런 말을 한 적도 없고 입장문에 대해 들어본 적도 없다. 정대협과 윤미향 전 대표에게서 최근 어떠한 연락도 받지 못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입장문이라고 하는 것은 윤미향을 옹호하고, 이 핵심은 이런 것입니다. 일부 잘못된 점은 시정돼야 되지만 30년 정대협 운동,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한 운동이 근거 없는 비판으로 왜곡돼서는 안 된다. 이런 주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윤미향에 대해서는 정대협 설립 시에 간사로 시작을 해서 사무총장, 대표직까지 오직 정대협 운동에 일생을 헌신한 사람이라고 추켜 세우고 옹호를 하는 그런 표현도 있었습니다. 자, 윤정옥 이화여대 명예교수가 신랄하게 비판한 것은 이 핵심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정대협의 정치 관여, 두 번째는 모금활동. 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윤미향의 국회 진출에 대해서, 자, 정치에는 일절 관여하지 않는다는 정대협 정신과 맞지 않는 일로 할머니들에게 미안해서 못할 짓. 정대협은 처음부터 정치와 엮이지 않는다는 공감대 속에서 출발했다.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을 정치와 연결짓는 것은 이미 일본에 한 차례 이용당한 그분들을 두 번 이용하는 것. 이미 일본에 한 차례 이용당한 그분들을 두 번 이용하는 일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이 귀절이 참으로 마음에 와닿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금 활동에 대해서도 정대협 초기에는 이런 원래 모금이라는 게 없었다 합니다. 수요 집회에서도 모금은 일절 얘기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정대협의 활동을 지켜보고 위안부 할머니들을 지원하고 싶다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돈을 내는 것이 옳은 것이지, 수요 집회에 무슨 모금함을 갖다 놓고 그 모금함을 처음 갖다 놓은 사람도 윤미향이라는 거 아닙니까? 응? 그렇게 모금을 해서 또 알 수 없게 회계를 처리하고 이런 것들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는 것이죠. 자, 윤정옥 이화여대 명예교수뿐만 아니라 한국 여성학, 한국 여성운동의 원로 이효재 역시 이화여대 전 교수, 이분은 많은 재산을 여성계를 위해서 헌납을 하고 지금 경상남도 진해에 내려가서 살고 있는 96세의 원로입니다. 이분의 측근들이 조선일보에 얘기한 내용을 보면 이 할머니들 초창기에 이 정대협 초기 원로들을 이 윤미향 사건을 덮는 데에 이용을 하고 있다. 아주 불쾌하다라는 뜻들을 밝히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윤정옥 교수는 윤미향이 국회에 진출한 것을 대표적으로 비판을 했지만 정대협의 정치 활동 중에서 특히 국민의 분노를 사고 있는 것은 친북 활동입니다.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해서 아주 고가에 매입을 해서 의혹을 사고 있는 그 안성 쉼터. 그러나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해서는 거의 이용되지 않았던 쉼터에 이 류경식당 종업원들 탈북 사건에 그 류경식당의 매니저와 탈북 종업원 몇 명을 불러다가 이것은 국가가 기획하고 조작을 한 것이니까 다시 북한으로 돌아가라라고 이른바 월북을 종용한 끔찍한 사건. 그리고 그들에게 회유하는 형식으로 매달 수십만 원씩 돈을 지원한 이런 참으로, 근데 이것뿐만 아닙니다. 정대협에서 유럽 평화 기행이라는 이벤트를 추진을 해왔습니다. 학생들이 300여만 원씩 돈을 내서 그 학생들을 모아가지고 유럽에 가서 유럽의 관광지에서 이른바 수요 집회 비슷한 것을 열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위안부의 피해를 알리고 무슨 뭐 이제 국제적인 뭐 이런 홍보 활동을 한다는 명목으로 추진했던 그 유럽 평화 기행에 같이 했던 이 희망나비라는 시민단체, 이 민중민주당 인사들이 주축이 돼서 만든 단체, 그리고 가서 학생들에게 교육에 관여했던 인사가 한국 내에서 이른바 친북적인 국가보안법 위반 사건, 중부노동당 간첩 사건 이런 데에 연루가 되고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징역형을 선고받았던 인물이 유럽에 가서 학생들에게 친북적인 교육을 하고 의식화 교육을 하고 이런 행동을 벌였던 것이 아주 샅샅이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의연을 포함한 좌파 단체들은 윤미향이 이영수, 대구의 이영수 할머니, 이 사건을 처음으로 폭로한 사람이죠. 이영수 할머니를 찾아가서 무릎 꿇고 사죄한다고 이벤트를 벌이고 안아달라고 해서 마지못해 안아주니까 눈물을 쏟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할머니가 용서를 했다, 갈등이 해소되는 단계에 접어들었다. 그런데 이영수 할머니는 용서한 적이 없다. 법적으로 해결이 돼야 된다. 25일에 기자회견을 다시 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탁현민 씨의 쇼로 이영수 할머니를 일종의 회유를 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꼼수.
역시 이번 사건도 윤석열의 검찰이 결국은 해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의기억연대를 압수수색을 했습니다만 신속하게 두 가지 혐의, 업무상 배임, 또 개인의 횡령, 이 문제를 철저하게 조사를 해서 법의 심판대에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정의연이란 단체 해산해야 됩니다. 위안부 할머니가 이제 18명밖에 생존해 있지 않습니다. 이미 이분들은 다 어떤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시설과 또는 뭐 이런 것들을 다 지방자치단체와 또는 이 불교계 나눔의 집 뭐 이런 데서 다 제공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위안부 할머니를 이용을 해서 이런 정치 친북 활동, 모금 활동을 벌이는 이런 시민단체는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정의연은 자진해서 해산해야 됩니다.